자, 오백십팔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식을 성립할 때 어, 삼각형 에이비씨는 어떤 삼각형이냐고 물어봤다. 알지? 자, 늦는 꼴이면 내가 뭐 해야 된다 했노? 는 K 둬야 된다 했지? 는 K 두셔야 됩니다. 반드시 는 K 두고 시작합시다. 자, 그러면 자, sin B는 어, small a분의 K. 자, 그리고 sin C는 small b분의 K. 그리고 sin A는 sin A는 small c분의 K. 요래 되지. 자, 그럼 여기서 잘 봐라. 다 안 나오네 이거. 보드마카 좀 바꿀게. 방학 전에는 보드마카를 하루에 하나 쓰거든. 그럼 엄청 많이 써. 수업을 많이 힘드시거든. 근데 지금 방학 후에 우리 자습하고 나서 하루에 두 개 쓰고 있다, 보드마카를. 우리 학원에서 보드마카 내가 거의 다 쓰는 것 같다. 자, 보자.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small a 대 small b 대 small c라는 걸 너네 알잖아. 알겠지? 근데 sin A가 C분의 K래. 대 sin B는 A분의 K래. sin C는 B분의 K래. 이게 이거 성립한단다. 자, C분의 일 대 A분의 일 대 B분의 일이 A 대 B 대 C를 성립한대. 이해됐나? 이렇게. 자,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이 관계식을 한번 풀어봐라. 뭐, 요런 얘기겠지. 지금 상황 자체가. 이해됐지, 여기까지? 이렇게. 자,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풀고 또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풀어볼게. 어, 계산하는 방법은 다양한 방향성이 있겠지, 일단. 어, 그래서 요거를 한번 풀어봅시다. 어, 예를 들어 볼게. 너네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이 대 삼 대 오라고 할게. 그럼 너네 어, A를 이 케이, B를 삼 케이, C를 오 케이라고 둘 수 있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도 K를 문자를 썼으니까 다른 문자 쓸게. M을 쓸게. M을. 자, 그러면 A는 아씨, 어차피 똑같이 식이잖아. 이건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리를 어떻게 하지? 어, 개 귀찮은데. 연비를 정리해야 되는데 이거. 음, 에이비씨 곱해서 정리할까? 아니다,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내가 요렇게 한번 해볼까? 이거 너무 무식한데 이 방법. 근데 이거 따로따로 비례식 세우면 되거든. 이러면 그럼 안에 거 곱하고 그러면 일이지. 밖에 거 곱하면 어, C분의 B지. 그래서 B는 C 나오거든. 요렇게. 그 다음에 요것도 비례식 한번 세워볼게. 어, 그러면 A분의 적고, 자, A분의 B 대 B분의, 아, A분의 일 대 B분의 일은 B 대 C 이렇게. 안에 거 곱하면 일이제. 밖에 거 곱하면 A분의 C제. 양변에 A 곱하면 되니까 A는 C 나오지. 됐지, 여기까지? 정삼각형입니다, 이건. 그래서 답은 알겠지? 자, 뭐 요렇게 풀어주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몇 대 몇 대인가 몇 대 몇이 아니고 몇 대 몇 대 몇 이렇게 말하는 걸 우리 연비라고 하거든. 연비. 연비는 초육 때 배우거든, 일단은. <laughs> 초육 때 배웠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고등학생들이 제일 못하지, <laughs> 연비는. 그렇거든. 어. 근데 연비는 무식하게 푸는 거는 그러니까 따로 비례식 세우고 따로 비례식 세워주면 된다. 알겠지? 쌤, 아까 전에 이렇게 이렇게랑 비례식 세우고 이렇게 이렇게 비례식 세웠잖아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랑 요거 요거로 비례식도 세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, 두 개만 세우면 된다. 똑같은 식이다. 이거는 식이 두 개 주어진 거다. 세 개 주어진 게 아니고 두 개만 세우면 됩니다. 알겠지? 자, 그렇게 세우는 방법이 아주 좀 무식한 방법. 근데 무식한데 편하지 좀 이게. 이렇게 세워줄 수 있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이번에 다른 방법 한번 보여줄게. 이게. 자, 아까 뭐 는케이 두는 거 맞는데 얘를 이렇게 할까? 그 사인 법칙을 써보자. 사인 법칙 쓰면 A 곱하기에다가 얘는 사인 B는 이알분의 small b는 얘는 B 곱하기 이알분의 small c는 얘는 C 곱하기 이알분의 어, small a 요래 되겠지. 됐나 여기까지? 자, 그런 다음에 어차피 는식이면 세 군데다가 똑같은 식 해도 되거든. 그래서 이알, 이알, 이알 곱할게. 약분 된다 이 소리거든. 그래서 A, B는 B, C는 C, A. 자, 이게 성립한대. 이렇게. 자, 그래 놓고 나서 여기서 이제 는 K를 한번 더 보는 거지. 이렇게. 자, 그러면 A, B는 K, 그리고 B, C는 K, 그 다음 C, A는 K. 알겠지? 물론 너네는 이 식 뽑은 순간 너네는 그러겠지. 아씨, 정삼각형이지 뭐, 뭐 딴 거 있겠나 설마 이러겠지 너네는. 내가 좀 더 여기서 더 가줄게 지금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내가 최근에 설명했다. 얘들아, A 더하기 B가 오, B 더하기 C가 칠, C 더하기 A가 예를 들어 팔이다. 자, A, B, C 구하래. 한 문자에는 전면 대입해도 되는데 이런 거 테크니컬한 부분을 알아야 된다고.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했노 내가 최근에. 변변 더하기 해야 되는 거다 이가. 얘들아, 변변 더하면 죽는다. 변변 곱해야지. 이런 거는 변변 곱해야지. 그러면 A 제곱 B 제곱 C 제곱 그리고 K 삼승 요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A, B, C는 어, 루트의 K의 삼승 되겠지.
자, 됐나 여기까지? 자, K 루트 K라 적으면 되겠지? K 루트 K. 됐나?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여기가 K 들어가지 이제. 비씨가 K라며. 그러면 C가 구해지잖아. A도 구하고 B도 구하고 C도 구해진다고 이게. 자, A는 B는 C. 자, 각각 구해봅시다. 자, 에이비가 K제. 여기 K 넣고 K 약분할게. C는 루트 K. 됐나? 이렇게. 자, 그 다음 비씨. 자, 비씨가 K제. 여기 K제. 여기도 지금. 어, 여기 루트 K. 다 똑같지? 루트 K. 됐나 여기까지? 요거 길이도 루트 K. 요거 길이도 루트 K. 요거 길이도 루, 루트 K. 정삼각형. 알겠지? 뭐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물론 이 정도까지 갈 필요는 없지. 그냥 요거만 보면 아, 정삼각형이지 이게 뭐겠, 뭐겠노 이게. 당연히. 이해됐지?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는 거야. 자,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 너네가 적재적소에서 좀 잘 쓸 수 있도록 하세요. 물론 적재적소에 못 쓰겠지. 너네는 실력이 안 되니까. 이렇게 드러나가라고 이렇게.